일반적으로 어떤 일이 발생하기 전에 전조 증상이 있기 마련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들은 큰 지진이 일어나기 전에 동물들이 사람들보다 먼저 지진의 전조 증상을 느낀다고 믿습니다. 개가 주인과 함께 바닥에 앉아 있었는데 갑자기 밖으로 뛰쳐나가더니 몇 초 후에 지진이 발생했다는 이야기, 또 2009년 이탈리아에서는 두꺼비떼가 서식지에서 뛰쳐나와 도망치는 것이 포착되었는데 그로부터 5일 후 지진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자연현상을 미리 알 수 있는 전조 증상이 있듯이 성경에서는 큰 재앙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미리 그분의 사람들에게 말씀하시고 피할 길을 알려주십니다. 롯의 가족이 멸망하기 직전 소돔성을 탈출하게 된 것도 하나님께서 미리 알려주셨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롯의 아내는 무너져가는 소돔성에 대한 아쉬움으로 뒤를 돌아보다가 탈출할 시간을 지체하여 결국 소금과 유황에 휩싸여 소금 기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라고 주신 영적 지표를 그분이 주신 징후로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세상적인 가치로 해석하려고 하는 이들을 비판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모두가 하나님이 보여주신 기적과 표적에 담긴 하나님의 계획과 영적 의미를 알기를 바라셨고 그분을 따르는 무리들의 모습을 통하여 그 비밀 한 가지를 깨닫게 됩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 중에는 기적을 구하는 사람들과 생명을 구하는 사람들, 이렇게 두 그룹이 있었습니다. 기적을 구하는 이들은 예수님이 갈릴리에 오셨을 때 그분을 환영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곳곳에서 보여주셨던 기적을 자신들에게도 보여주실 것이라고 생각했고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것처럼 자신들에게도 먹을 것을 주실 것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자신의 필요를 위해 주님을 찾았고 영적인 목적과 순수한 동기로 그분을 환영한 것이 아님을 아셨습니다. 오직 이 땅에서 자신의 유익을 위해 기적과 표적을 환영하고 정작 영적인 유익을 구하지 않는 이들, 이들은 기적을 찾는 사람들입니다. 반면에 생명, 즉 구원자를 찾는 이도 있었습니다. 왕의 한 신하가 자신의 아들이 병들어 누워있음에 예수님을 찾아와 살려달라고 간절히 구했습니다. 그는 다른 어떤 유익을 구한 것이 아니라 아들의 생명을 살리는 일을 구했습니다. 그의 간구의 동기는 너무도 분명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가라, 네 아들이 살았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는 예수님의 이 말씀을 믿고 집으로 돌아가던 중 아들이 살아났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표적과 기적을 구하는 자들의 요청을 들어주신 것이 아니라 구원자를 찾는, 즉 생명을 구하는 이의 기도를 응답해 주셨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는데 왕의 하인이 자신의 아이를 살리셨다고 하셨던 예수님의 말씀의 진리를 믿고 길을 가던 중 아이의 생명이 살아났습니다. 놀랍게도 예수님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하신 말씀의 숨은 뜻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발견하셨습니까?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예수님의 말씀의 진리를 붙잡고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에게 생명을 약속하신다는 사실을.